그리고 뭐 연식이나 키로수는 되게 최근 연식의 키로수도 뭐 짧고 최상위 등급에서 옵션도 지금 많이 들어가 있어요.
네.
뭐 헤드업이나 그 다음에 뭐 전동 트렁크나 around view나 뭐 이런 것들이 다 들어가 있고, 그 다음에 LPG 모델입니다.
오. 네. 정말 컬러가 예쁘다. 아니면 매니저님, 소나타라고 하면은 약간 좀 이제 나이 들어 보인다라는 그런 편견이라는 게 있었잖아요.
네, 맞습니다. 네.
근데 이 컬러 같은 경우는 안쪽이 그냥 냅다 블랙이 아니라 약간 베이지인데 카라멜 같은 베이지, 되게 부드러운 베이지로 들어가져 있고 인스퍼레이션 등급이라는 거 다시 한 번 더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요즘 딱 2024년식이다 보니까 뭐 걱정하실 필요 없는, 그리고 smart cruise control, HUD, ambient light까지 다 들어가져 있고, 그리고 통풍 열선 시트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겠습니다. 빌트인 캠 2까지 들어갔습니다. 그래서 걱정하실 게 없는 모델이고, LPG 모델 중에 이 내부가 이 정도의 감성이 떨어지는 게 사실 많지 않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괜찮지 않을까.